7월 15일의 탄생화는 들장미입니다. 들장미는 아름다운 만큼 다채로운 의미를 지니고 있답니다. 꽃말은 사랑스러움이고요. 시적인 영감, 소박함, 심지어 상처를 치료하다라는 의미까지 담겨 있답니다. 들장미는 사랑과 우정을 상징하며 가시는 어려움과 고난을 의미하기도 한데요. 용기와 인내를 상기시켜주는 존재라고 할 수 있죠. 순수함과 자연의 아름다움을 뽐내는 들장미는 꾸밈없는 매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들장미는 향기로운 잎을 가지고 있는데 비온 후에 그 향기가 더욱 강렬해진대요. 붉은 열매는 비타민C가 풍부해서 설탕에 절여 먹거나 과실주로 만들기도 한다네요. 꽃 색깔도 흰색부터 짙은 장미색, 노란색까지 다양하답니다. 17세기가 시작될 무렵 오스트리아에서 영국과 네덜란드로 건너간 꽃이 이 들장미랍니다. 고대 그리스에서도 들장미를 재배하고 있었다고 전해옵니다. 이슬람 교도가 이베리아 반도로 들어가 유럽 중앙부까지 전한 꽃이기도 하다네요. 그런 사연도 있고 해서 이슬람권에서는 매우 존중되는 꽃이랍니다. 이란의 고전문학에도 수많은 에피소드가 남아있다고 해요. 유럽에서는 본디 그리 중요시하지는 않았다는데요. 유럽에서 들장미 붐이 생긴 것은 프랑스 혁명 직후부터라고 전해집니다. 그것은 오늘날까지 전해지고 있고 여러 가지의 새 품종이 개발되기도 했다고 합니다. 구독자님의 꽃점을 볼까요? 꽃도 열매도 풍성한 인생을 살고 싶은 것은 모두 마찬가지겠지요. 젊고 사랑스러울 동안에 평생의 연인을 만나고 싶어하는 당신. 성실함은 조금 접어두세요. 가만히 말 걸어오기를 기다리기만 해서는 성과를 얻을 수 없습니다. 좀 더 적극적으로 되지 않는다면 어쩔 수 없이 결혼하는 신세가 될지도 모릅니다. 좋아요와 구독 설정, 그리고 응원의 댓글까지 영상 제작에 힘을 주셔서 고맙습니다. 오늘 하루도 더욱 행복하시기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